상식한바퀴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hi! 여러분들은 동남아로 해외여행 어디를 다녀오셨나요? 많은 나라들이 있겠지만 태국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태국의 놀라운 비밀 top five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극장을 비롯한 특정한 지역에서 들을 수 있으며 텔레비전에서는 방송 시작과 종료 시간에 국가처럼 송출한다고 하며 금요일 날에 학교에서도 나온다고 하죠. 태국 국가 행사 때에도 연주하는데 왕실가를 부를 때는 기립 상태로 제창하고 움직이면 안 된다고 하는데요. 천구백삼십이 년 시암 혁명 전에는 이 노래가 국가로 쓰였고 현재 쓰이는 국가는 혁명을 통해 채택한 국가여서인지 왕실가는 부드러운 느낌인데에 비해서 현재 국가는 에너지가 넘친다고 하죠. 대부분의 영상은 선왕 푸비톤 야눈 야대 생전이어서 선왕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 나오지만 새로운 국왕이 즉위한 후부터는 새로운 국왕의 모습과 초상화, 어떤 영상은 선왕과 현 국왕, 왕대비의 초상화를 실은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국토의 대부분이 열대 몬순 기후라서 몬순기마다 집중호우가 쏟아진다고 하며 오월 중순부터 시월 중순까지가 우기인데 특히 비가 집중되는 기간은 팔월에서 구월이죠. 강이 합쳐지는 지형인데다가 지형에 구배가 없어 강이 천천히 흐름으로 홍수 피해가 빈번하다고 하며 이천십 년에도 홍수 피해가 컸고 이천십일 년에도 여지없이 홍수 피해가 컸죠. 남북으로 길이가 길다고 하며 홍수 문제는 교통 문제와 더불어 태국 내 이 대 국가 과제라고 할 만큼 중대한 사안이라고 하네요. 단 홍수 문제는 방콕과 수도권에 한정되는데 그 이유는 방콕에서 산을 찾아보는 게 불가능할 정도로 모든 지역이 평평하기 때문이고, 그래서 과거 아유타야 왕국 시절 전통 가옥들을 보면 대부분 강가로부터 높게 고사한 가옥 형식으로 지어졌죠. 북부에서 나름 쳐주는 대도시인 치앙마이만 봐도 주변의 산이 삥 둘러싼 형태를 하고 있으며 매우 드물긴 하지만 이천십구 년 제일 호 태풍 파북처럼 남중국해 타이만에서 발달해서 인도양에 해당하는 벵골만으로 진출하는 태풍이 영향을 줄 때도 있긴 하다고 하죠. 우기를 대비해서 건물마다 파이프가 많이 설치되어 있어 앞을 안 보고 다니다가는 머리에 물 맞을 수 있다고 하며 우기 때에는 한국의 장마의 두세 배가량 많이 오는데 도심에서도 홍수가 빈번한 이유가 저절로 납득된다고 합니다. 북부 산악지대에서는 겨울이 되면 수도권과는 달리 영상 십 도 즈음까지도 떨어지는데 이러한 온도에서는 몇 명씩 생명을 잃기 때문에 정부에서 경보를 내린다고 하며 북부 지역 우기 같은 경우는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한국 환절기보다 더 극심한 편으로 심하면 독감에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주로 노인 사망자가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파타야 주변과 남부에는 섬이 꽤 있는데 정말로 환상적인 경치를 자랑한다고 하며 태국에 왔다면 육지 해변보다는 섬의 해변을 즐길 필요가 있고 방콕 지하철 다음으로 치앙마이도 아닌 푸켓에서 지하철 계획이 추진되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죠.
과거에는 서쪽 미얀마 방면으로는 육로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오랫동안 전혀 없었고 그나마 치앙마이에서 북쪽 혹은 서쪽의 매소 등을 통해 길이 있기는 한데 양국이 서로 쉴 새 없이 으르렁거리고 있는지라 시장 상인들을 배려하여 물자 교류를 위해 이 킬로미터 한정으로만 잠깐 왔다 갔다 할 수준이 전부였죠. 돈을 벌기 위해 불법 월경하려는 미얀마인들을 막기 위해 국경의 군경들은 거동이 수상한 사람 발견 시 일단 붙잡은 뒤 태국 국가를 불러보게 하거나 태국 문자를 순서대로 외우게 하는 식으로 테스트하기도 했죠. 이천십 년대 이후로는 미얀마의 개방정책 실시로 외국인에게도 육로 국경 통과가 전면 허가된 상황으로 북쪽 라오스 방면으로는 몽카이에서 우정의 다리를 통해 넘어가면 아주 수월하죠. 차로 삼십 분만 더 달려가면 바로 수도 비엔티엔이 나온다고 하며 서쪽 방면은 메콩강이 온통 막고 있어서 건너기가 거의 불가능하지만 카이손 폼비안이나 빡세 방면으로는 육로가 있죠. 다만 거의 깡촌이라서 그다지 볼 일은 없다고 하는데요. 최근 동북부 지방에 대한 경공업 투자가 늘어나면서 노동력과 물자 이동이 빈번한 편. 단 주의점이 있다면 라오스는 다른 나라와는 달리 무비자로 삼십 일까지만 체류가 가능하죠. 동쪽 캄보디아 방면으로는 방콕에서 버스나 기차 타고 아란 야프라텟으로 가면 육로로 넘어갈 수 있고 혹은 동남부의 뜨랏에서 국제선 배를 타고 캄퐁으로 넘어가면 수도 프놈펜 방면으로 갈 수 있죠. 다만 앙코르와트가 목적인 경우엔 먼저 시엠립으로 가야 하므로 육로로 가는 것이 여러모로 낫다고 하며 프놈펜에서 시엠립으로 가려면 돈레 삽을 삥 둘러서 돌아가야 하기 때문. 캄보디아와 태국의 사이도 그다지 좋은 건 아니지만 태국이 지위에서 우선이기 때문에 넘어가는 것 자체에선 그다지 문제되진 않는다고 하죠. 단 해당 지역에 접근하며 외교부에서 경고 메시지를 보낸다고 하며 여행 자제 황색 경보가 발령되어 있기 때문. 태국도 한국처럼 징병제를 채택하고 있지만 지원만으로 병력 대부분을 충원할 수 있어서 큰 의미는 없고 지원병의 복무기간은 고졸은 일 년, 대졸은 육 개월만 근무하면 전역할 수 있다고 하며 육 개공 중에 원하는 군종을 고를 수 있다고 하죠. 지원으로 인원을 충당할 수 없는 지역에 한해 징집을 실시하게 되는데 제비뽑기를 통해 대상자를 정하는 것으로 유명하고 이렇게 제비뽑기로 강제 징병되는 경우 복무기간은 이 년으로 늘어난다고 하네요. 태국의 경제 수준이 동남아 기준으로 괜찮다지만 중진국 수준이고 빈부격차도 크고 상대적으로 군생활이 괜찮은 편이라 한국과는 반대로 적표를 뽑길 바라는 사람이 많은 편이고 장교가 되면 고위직으로 출세하기 용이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사관학교로 진학하려는 인원도 넘쳐나는 데다 일반 병사라 해도 정계, 사업체 등 군이 민간사회에 관여하는 부분에서 오는 재력 덕분에 입막음 용도로 두둑한 월급과 성과금을 쥐어주니 나쁠 게 없는 것이죠. 병 월급이 대략 삼십만 원 정도로 대졸 초봉에 육박하는 수준이고 한국군 병과 동일한 월급을 받는다고 하며 태국의 평균 급여 수준이 월 오십만 원대 정도이고 여러가지 혜택을 감안하면 빈민층 입장에서 나쁠 게 없는 직장인 셈이죠.
태국의 택시는 정말 알록달록하죠. 본인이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으로 투톤 택시는 개인 택시로 일반적으로 서비스가 좋은 편이고, 한 가지 톤의 택시는 회사 소속 택시죠. 태국 여행 시 가장 곤란함을 많이 겪는 것이 바로 이 택시. 대중교통은 복잡하고 택시 요금이 저렴하기 때문에 택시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태국 정부의 단속이 그리 엄격하지 않고 후진적인 부분이 많아 윤리의식과 서비스 정신을 반 말아먹은 기사가 정말 많죠. 예전에는 관람객들이 엄청나게 당했지만 요즘은 지도 앱을 켜서 안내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게 하는 방법으로 기사들의 미터기 조작이나 빙빙 돌아가기를 미연에 예방하고 있다고 참고하면 좋죠. 또한 태국 택시 기사들은 큰 지폐를 내면 열의 아홉은 거스름돈 없다고 하니 처음 환전할 때부터 여행 내내 잔돈을 쥐고 있어야 한다고 하며, 만일 잔돈이 없는데 기사가 거스름돈이 없다고 한다면 그냥 팁 주는 셈치고 큰 돈을 줘버리는 것이 좋죠. 돈을 안 주면 숙소나 가게에 들러서 잔돈을 만들어 와서 달라고 하며 보증으로 휴대폰 등 승객의 귀중품을 맡겨두고 갔다 오라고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귀중품을 그대로 들고 도주한다고 하며, 또한 일부 택시 기사들은 거스름돈을 속이거나 전 손님의 미터기를 초기화하지 않고 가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할 것. 네, 이번 시간에는 태국의 놀라운 비밀 탑 파이브를 알아봤습니다. 저도 태국은 많이 가봤는데 몰랐던 부분들이 많네요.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태국으로 놀러가보시는 거 어떨까요? 상식한바퀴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좋아합니다.